제가 한 십 일간 어떤 시계를 차고 다녔는지 찍어서 기록을 해봤어요. 순서가 좀 섞였을 순 있는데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일단 첫날에는 아쿠아스카프, 발틱 아쿠아스카프를 찼어요. 아쿠아스카프의 가장 큰 장점은 분명 다이버인데, 다이버인데 투박하지 않고 곱상하게 생겼다는 점, 디자인 속의 요소들이 규칙적이고 정갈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아쿠아스카프를 사고 난 다음에는 다이버가 사고 싶다는 생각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다이버의 투박한 멋도 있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 깔끔하고 어디에나 어울리고 그쪽 취향에 가깝다는 걸 얘를 통해서 느낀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런 러버 스트랩이나 나토 스트랩을 착용하는데 저번 주에 캠핑 갔을 때는 가죽 스트랩에 매칭을 했어요. 가죽 스트랩은 그렇게 <laughs> 어울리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나마 건판이라 저 정도 선방하지 않았나. 또 이 사포 같은 질감은 건판 다이얼에만 들어가거든요. 그게 제가 검은색 모델을 골랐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베젤과 글라스가 굉장히 예쁘게 빛나는 시계예요. 그렇다고 화려하게 빛나지도 않아서 복장 상관없이 또 계절 상관없이 찰 수 있는 다이버입니다. 그 다음에는 라코 플리거를 찼네요. 이건 프로 모델 삼십칠 밀리미터 모델이고요. 그냥 차고 나가서 밥 먹고 할 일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특별한 날은 아니었고, 저는 보통 이 시계를 어떨 때 차냐면 멋있어 보이고 싶은 날? 시계가 되게 평면적이잖아요. 인덱스도 시원시원하고 그게 사람으로 치면 이목구비가 뚜렷한 그런 효과가 있어서 한눈에 어? 저거 파일럿 워치구나 하고 알아볼 수가 있어요. 보통 시계를 갖다가 예쁘다, 예쁘다고들 많이 표현하시잖아요. 예쁘다는 건 보통 그 물건에 줌인을 했을 때 그 대상 자체를 얘기할 때 쓰이는 것 같고요. 저는 이 시계에는 멋있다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멋지다는 표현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얘기할 때 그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시계가 손목에 더해주는 느낌? 아우라? 그게 참 마음에 드는 시계입니다. 파일럿 워치인데 그것과 관련해서 어떤 감성을 느끼진 않고요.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라 착용하는 주기는 이 주에 한 번? 예, 자주 착용하진 않습니다. 다음은 블랑팡 빌레레를 찾네요. 삼십사 밀리미터 수동 모델입니다. 한 이십 년 된 시계예요. 되게 오래됐죠? 이날은 제 졸업식이었어요. 축하해 주실 거죠? 뭔가 포멀한 그런 먹물 같은 날이니까 드레스워치를 찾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걸 찾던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시계에 요즘 흥미를 잃어서 기념할 만한 날에 차봐야겠다. 일종의 추억의 조미료를 뿌려준 거죠. 애정을 계속 갖기 위해서. 되게 단순하게 생겼고 영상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사실 실물이 주는 느낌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프레드릭 피게 칼리버 이십일이라고 초박형 무브먼트죠. 굉장히 얇은 울트라 씬 모델이라 두께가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찬 거 같지 않은 느낌이 장점인데 또 단점이기도 해요. 그게 찬 거 같지가 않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존재감도 없고.
이런 게 되게 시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것 같아요. 찼을 때 기쁨을 주지는 않는데 막상 팔려고 하면 시계 자체가 되게 훌륭해서 보내기는 아깝고, 근데 제가 졸업식 날에 이걸 차면서 느꼈던 건, 아, 역시 드레스워치는 하나 있으면 좋구나. 그래서 요걸 가지고 있다가 이 자리를 채울 다른 드레스워치를 찾으면 그때 보내주려고 해요. 혹시 리베르소 구형 클래식 수동 모델 판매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구매해서 멋있게 차겠습니다. 다음은 조디악 슈퍼 시울프를 찼어요. 이거는 이틀 찼거든요. 하루는 평범한 날이었어요. 그냥 일과를 마치고 밤에 좋아하는 식당에 가서 저녁 먹은 날, 그때 찍은 영상이고 진짜 평범한 날이었는데 그나마 기억에 남는 건 그 가게에서 라자냐를 처음 도전해봤는데 대단히 성공적이었다. 예, 그런 <laughs> 좋은 기억이 남았네요. 조디악은 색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분명 하늘색이니까 좀 튈 수 있는 색이지만 또 안에는 남색이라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시계가 맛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시계가 맛있다. 제가 평소에는 빈티지풍을 좋아하기도 하고 건조한 시계를 많이 차다 보니까 이렇게 블링블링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되게 신선하더라고요. 물론 비교할 바는 당연히 아니지만 굳이 느낌을 얘기하자면 현행 롤렉스가 주는 그런 어떤 현대적 소재의 쾌적함? 그걸 추구하는 시계인 것 같다. 그리고 이 시계를 찼던 다른 날은 저에게 되게 특별한 날이었어요. 제가 요즘 어디를 잘 놀러 다니지 못하고 있는데 충주에 놀러 갔어요. 그 충주시 공무원 유튜브 유명하잖아요. 홍보맨님. 그 충주시에 놀러 갔어요. 오전에는 브런치를 먹었어요. 저는 오전에는 무조건 국밥을 먹거든요. 그래야 속이 좀 <laughs> 개운해지는 느낌인데 여자친구가 브런치 먹자는 거를 일주일 내내 못 들은 척 하고 있었던 이제 저의 업보로 인해, 예, 가게 된 거죠. 근데 막상 먹으니까 기분 좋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충주에 있는 동굴에 놀러 갔는데 동굴 보트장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꼭 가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열심히 노도 저었고요. 타기 전에는 몰랐는데 타보니까 이게 노젓는 게 물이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제 몸에. 시계가 엄청 젖어요. 저게 다이버가 아니었으면은 아찔합니다. 내려서 보니까 바지도 다 젖었더라고요. 이 조디악 슈퍼 시울프는 어쨌든 차고 다니면서 되게 재밌다는, 맛있다는 생각이 드는 시계고 벌써 한 달 새에 한 세네 번 정도 찬 것 같아요. 제가 한 달에 세네 번 찬 거면 되게 자주 찬 겁니다. 다음은 오데마 피게 로얄오크 탄탈입니다. 이건 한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이렇게 차는 것 같아요. 최근에 촬영하러 카페에 갔는데 그날 찼었고요. 시계가 얇으니까 손목에 붙어있다시피 하잖아요. 가끔 찬 거를 까먹어요. 그래서 이거 빼는 거를 까먹고 찬 채로 다른 시계 리뷰 영상을 찍기도 했어요.
제임스 홀튼 찍을 때 초반에 보시면은 아마 실수로 이거 차고 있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로얄오크 하면은 사실 데일리하게 자주 차기에는 부담스러운 이미지가 분명 있어요. 저도 스틸 로얄오크를 찼을 때는 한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너무 안 차니까 일부러 한 번씩 찬 거예요. 정말 손이 안 가요. 근데 탄탈은 거뭇거뭇하니까 스틸 소재의 로얄오크보다는 확실히 덜 부담스러워서 그때보다는 자주 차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진 시계 중에 가장 비싸서 아끼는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탄탈이라는 이 소재가 내구성도 정말 괴물같이 좋아요. 좋고 착용감도 편해서 생각보다 편하게 차고 다닙니다. 다음은 미밴드입니다. 오! 제가 가진 유일한 스마트워치예요. 요즘에 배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나가서 걷고 뛰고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다고 말하기엔 좀 양심이 없다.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찹니다. 역시 시계 암만 좋아해도 스마트워치의 편리함을 이기지 못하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전원이 안 들어와요. 배터리 충전을 안 한 지 일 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기분 내려고 차는 겁니다. 뭔가 이거를 차면은 마음가짐이 달라진달까? 시계가 분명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남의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내 마음가짐을 반영하는 그런 수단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냥 저는 미밴드의 이런 컴팩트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의 팬이고, 이런 밴드 형태가 결국에는 내가 생각하는 스마트워치 혹은 피트니스 워치의 역할을 가장 잘 하지 않나 생각해서 가지고 있는 꽤나 진지한 시계입니다. 다음은 더블유엠티 까보숑 오만 다이얼입니다. 이것도 마침 촬영하는 날에 찬 건데요. 그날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디 들를 데가 많아가지고 되게 왔다 갔다 했던 날이에요. 제 시계에 누가 관심이 있진 않겠지만 금시계 차고 다니는 청년을 뭐라고 생각하셨을지 모르겠네요. 진지하게 생각하고 컬렉션에 넣은 건 아니고 리뷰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데, 나쁘게 보면 롤렉스의 copycat이고 좋게 보면은 fun watch입니다. 재미를 위해 맛보기 위해 만들어진 시계. 그래서 가격 대비 품질은 전혀 좋지가 않고 그냥 제가 금시계를 살 돈이 없다 보니까 그런 룩이라도 내보고 싶을 때 재밌게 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막바지네요. 제임스 홀튼 일구사오입니다. 이날은 강변길 따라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야 했던 날이에요. 물론 <laughs> 결국 십 킬로미터도 못 걷고 포기하긴 했는데요. 그 전투적인 마음가짐 있죠? 집을 나설 때 그 마음가짐으로 알에이에프, 이 군용 시계줄에다가 매칭을 해서 일구사오를 차고 다녔습니다. 이 시계의 모티브는 파일럿 워치가 맞지만 사실 디자인적으로나 또 제가 현실에서 활용을 할 적에는 필드워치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좀 그렇게 전투적으로 차고 다니는 일종의 저의 툴 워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차고 다녔던 카키필드 구칠구칠입니다. 해밀턴. 이건 삼십사 밀리미터로 굉장히 작은 시계인데 그에 비해 이 시계줄이 좀 두터워요. 그래서 요즘에 잘 안 차게 되더라고요. 뭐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건 나중에 어울리는 줄을 찾아서 자주 차게 되면은 또 이런 컨텐츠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러그가 십팔 밀리미터라 이거밖에 맞는 시계가 없거든요, 저한테. 약간 줄 사기가 아깝긴 해요. 제가 이렇게 한 십 일간 착용샷들을 모아보면서 드는 생각은, 예전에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시계 차는 손목은 하나인데 시계 많아봤자 온전히 그 즐거움을 느끼기가 어렵지 않나. 근데 막상 여러 시계를 기분에 따라 돌아가면서 차다 보니까 역시 저는 이쪽이 더 즐겁더라고요. 이외에도 제가 차는 시계들이 참 많거든요. 마이크로 브랜드나 뭐 G샥, 카시오까지 몇 달에 한 번 차더라도 딱 그날에 맞게 내 마음가짐에 맞게 활용을 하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은 그래요. 근데 한 일 년 뒤에는 또 모르죠. 제가 어떻게 생각이 바뀌어 있을지, 뭐 어떤 시계를 즐겨 차고 있을지. 제가 요즘에 구하고 있는 시계도 있고 또 유튜브를 하면서 컬렉션에 많이 추가가 되기도 하니까 변화가 있을 때마다 이런 콘텐츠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좋은 기운을 베풀어 주시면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 모두에게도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오오오.